실험조사 설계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그림 육 다시 삼 실험조사 설계의 기본 절차를 표를 잘 보시면서 어, 저 설명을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어, 대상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조사 대상을 어떻게 했습니까? 무작위로 배치를 하게 되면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으로 나누어서 조사 대상을 무작위로 표집을 하였습니다. 즉 무작위 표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 어, 모집단 안에 일 번에서 사십 번이 있다고 만약 가령 예정을 한다면 여기서 제비뽑기식으로 일 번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사십 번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 스무 명을 무작위로 뽑아서 이 스무 명은 무엇을 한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집단으로 실험 집단으로 만들고, 그리고 나머지 스무 명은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 알 수 없도록 통제를 한다는 뜻으로 통제 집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대상을 선정하고 또 두 번째 실험 환경을 선정하겠습니다. 실험을 실시할 환경, 환경을 선정해서 만약 어르신들 프로그램을 어, 참여 후, 저기 참여 전후를 만약 조사를 한다면 실험 집단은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어, 행복의 지수가 올라갔는가를 검사를 한다면 통제 집단은 프로그램 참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행복의 지수가 올라갔는지를 시간을 두고 함께 조사를 해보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작위 표집을 하고 무작위 할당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조사 대상자로 추출된 표본을 무작위적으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 배치를 하고 그리고 사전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대상자의 특성인 종속 변수에 대한 사전 검사를 실험 집단과 통계 집단에 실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관찰한다라는 뜻입니다. 관찰값을 정해서 사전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어, 실험 조치를 하면서 실험 조치에 대해서는 실험 조치를 실시하고 통제 집단에 대해서는 자, 어떻습니까? 실험 조치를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집단에 대해서는 실험 조치를 실시하고 독립변수를 조작을 하였지만 어떻습니까? 통제 집단은 실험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가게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후 검사로는 조사 대상자의 특성인 종속 변수에 대한 사후 검사를 실험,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에 대해서 모두 실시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모두 실시를 해서 비교, 어, 오 단계는 인과관계의 가설 검증이 되면서 비교 검증하게 되겠습니다. 사전검사와 사, 사후검사와 사전검사를 실시했을 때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종속 변수 간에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는지를 비교 검토하고, 만약 유의미한 차이가 있으면 독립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갖는다는 가설은 수용이 되고, 만약 유의미한 차이가 없으면 그 가설은 기각이 된다.
쉽게 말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 실험 집단에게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 만약 어, 행복의 삶의 저기 행복의 지수가 올라갔다고 결과가 나왔다. 그런데 통제 집단에는 프로그램을 하지 않고 이제 그 마지막에 다시 검사를 하였더니 어떻습니까? 그 예를 들면 행복의 지수가 올라가지 않고 더 우울하게 나왔다. 예를 들면 그렇다면 어떻다? 유의미한 차이가 없으면 이 프로그램을 한 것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가설을 기각하게 되는 거고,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면 그 가설을 검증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험조사 설계의 타당도입니다. 내적 타당도란 연구 결과가 독립변수의 변화 때문에 발생했는지의 여부를 정확하게 기술하고 있다고 확신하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즉 조금 전에 우리가 얘기를 한 것처럼 실험 집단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다고 해서 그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이 예를 들면 유의미한 차이가 났다고 해서 이제 이 상황에서 만약 행복의 지수가 올라갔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기간에 요 프로그램 시험 기간 안에 내적인 시험 기간 내에 그 기간 프로그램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어, 오류는 있지 않느냐, 타당도에 대해서 이제 확신하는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독립변수의 변화가 실제로 종속변수의 변화를 야기하는 정도 또는 실험적인 조작이 유의미할 만한 차이를 가져오는 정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외적 타당도는 어떤 연구에서 기술된 인구관, 인과관계가 그 연구 조건이 넘어서서 일반화될 수 있는 정도를 의미하며, 즉 조사의 결과를 보다 많은 상황과 사람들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 정도를 말합니다. 외적 타당도와 내적 타당도 가운데 우선적으로 내적 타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선 실험기간 중에 내적 타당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내적 타당도의 저해 요인을 살펴보면 어떤 연구의 내적 타당도를 확인하는 것을 그 연구가 내적 타당도에 대한 다양한 저해 요인들을 얼마나 잘 통제했다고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먼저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을 살펴보고 이를 통제하는 방법을 강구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적 타당도입니다. 우연한 사고, 즉 우연한 사건 같은 경우는 사전검사와 사후검사 사이에 발생하는 통제가 불가능한 사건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집단활동 프로그램을 실시하면 청소년들의 학업 스트레스가 줄어들 것이라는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무작위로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으로 나누고 실험 집단에만 프로그램 활동을 육 개월 동안 실시한 결과 실험 집단 청소년들의 학업 스트레스가 어, 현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이 효과는 실험 조치인 집단활동의 영향일 수도 있지만 이 기간 동안 실시한 교내 예술제의 영향일 수도 있습니다. 교내 예술제는 우연한 사건으로서 독립변수, 즉 프로그램에 참여한 그 활동들의 영향을 흐리게 하고 종속 변수에도 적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숙 또는 시간적인 경과입니다. 초등학교 학생들에 대한 농구교실이 아동의 신장에 미치는 효과는 농구교실의 효과일 수도 있지만 그 기간 동안 아동이 자연 성장한 결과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숙 또는 시간적인 경과는 연구기간 중에 개인의 신체적 및 심리적 성숙을 의미합니다. 자, 검사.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서 종속 변수에 영향을 초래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실직자 재훈련 과정이 실직자들의 자격증 취득 시험 점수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실시 전후에 유사한 시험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훈련 후 시험 성적이 향상된 것으로 나왔다면 훈련의 결과일 수도 있지만 시험 문제에 익숙해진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 없이 시험만 두 번 치른 사람은 훈련에 참가하지 않고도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어, 우리도 보통 보면 우리가 시험을 친다고 생각하면 실제로 시험에 관련된 어떤 내용들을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을 칠 때 거기에 대해서 어, 생각이 떠오르게 되고 시험을 잘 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무튼 어, 사전검사와 그 사전검사가 사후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서 종속 변수의 변화를 초래하는 경우를 검사라고 합니다. 도구 사용에 대한 것은 사전검사와 사후검사 시 서로 다른 검사 도구를 사용을 하거나 동일한 검사 도구를 사용을 하더라도 신뢰도가 낮은 검사 도구를 사용한다면 사후 검사 시 종속 변수의 변화가 있더라도 이것이 독립 변수의 때문이라고는 주장을 할 수 없습니다. 어, 사용할 경우 전후의 차이가 진정한 변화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직자 재훈련 재직자들이, 실직자들이 자격증 취득 시험 시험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실시 전후에 유사한 시험을 실시하였는데, 사전검사에서는 높은 난이도를 출제하고 사후검사에서는 낮은 문제를 출제하게 되면 시험 점수의 향상은 검사 대구 때문, 검사 도구 때문인지 아니면 훈련에 참여한 때문인지가 판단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구에 대한 내적 타당도를 저의 요인이 되겠습니다. 통계적인 회귀는 종속 변수의 값이 가장 높거나 가장 낮은 극단적인 사람들을 실험 집단으로 선택했을 경우 다음 검사에는 독립변수의 효과가 없더라도 높은 집단은 낮아지고 낮은 집단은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방과 후 교실에서 학업 성적이 지극히 낮은 학습 부진자만을 선택을 하여서 만약 방과 후 교실 프로그램을 실시하였다면 사후 검사에서 나타난 학업 성적의 향상은 프로그램의 실시 영향일 수도 있지만 더 이상 학업 성적이 낮아질 수 없는 극단적인 아동들을 실험 집단으로 선택하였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험 대상자 상실입니다. 실험 과정에서 일부 실험 대상자가 저기 이사나 사망, 질병, 기타 사유 등으로 탈락하는 경우에 조사 대상의 표본의 숫자가 줄어들면서 잘못된 실험 결과가 될 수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사례는 어떤 프로그램의 효과성을 알기 위해서 개입을 받는 집단과 개입을 받지 않는 집단으로 나누어서 연구를 진행했을 때 만일 실험 집단에서 개입을 받았지만 자신의 문제, 어, 문제가 전혀 개선되지 않았다고 느껴서 중도에 프로그램 참여를 중단한 사람들이 발생한다면 실험 집단에서는 프로그램들이 효과가 느, 어, 높다고 느끼는 사람들만 남을 것입니다. 이럴 때 사후 검사에서 두 집단의 차이가 정말 독립변수에 의한 것인지는 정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선택의 편의가 치우쳐 있을 때 잘못된 선택과 역사 또는 성장과 상호작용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아동들 가운데 남아를 통제 집단으로 여아를 실험 집단으로 구분을 하여서 조기 영어 프로그램을 실시한 후 사후 검사를 하였을 때 여아들이 더 효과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면 이는 상대적으로 선천적으로 언어 습득 능력이 높은 여아들을 선택한 결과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아 때는 어, 여아들이 훨씬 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고 어, 언어 능력 습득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남아들보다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인과관계 방향의 모호성입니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에서 인과관계의 방향을 결정하기가 곤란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약물 남용 치료 프로그램을 마친 클라이언트가 중도에 포기한 클라이언트보다 약물 남용을 할 가능성이 낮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때 치료 프로그램을 완수해서 약물 남용을 하지 않도록 했는지, 약물을 남용하지 않아서 치료 프로그램을 완수했는지는 방향이 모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약물의, 약물 남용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한 사람은 프로그램에 어, 참여하는 동안 약물에 대해서 어, 계속적으로 중지할 뜻이 없기 때문에 만약 프로그램을 빠져나갔다고 보고 그 이후에 이 사람들이 프로그램에 계속 참여를 해서 남, 어, 약물을 남용하지 않은 걸로 나왔다고 보지만 실제로 이 사람들이 그 약물을 남용하지 않아서 않아서 프로그램을 그 계속 참여할 수 있었던 건지, 아니면 프로그램을 참여했기 때문에 약물을 어, 즉 약물 남용 프로그램에 끝까지 올 수 있었던 건지에 대해서는 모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입의 확산 또는 모방입니다. 실험 집단에서 실시한 프로그램이나 특정한 자극들에 의해서 실험 집단의 사람들이 효과를 얻게 되고 그 효과들이 다른 집단의 사람들에게, 즉 통제 집단들에게 전파가 되어서 두 집단 간의 차이가 약해져서 비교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한 복지관에서 전혀 색다른 노인 여가 전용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이를 몇 년간 계속 실시를 하였습니다. 최근에 이 프로그램이 생활 만족도에 미치는 효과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다른 복지관의 노인 집단과 비교를 하였는데 조사 결과 다른 복지관의 노인들과 별 차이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 다른 복지관들도 새로운 프로그램을 뒤따라서 도입해서 확산 또는 모방의 효과로 인해서 두 집단의 차이가 어, 줄어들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자, 외적